경찰조사 변호사선임 후 변호인 접견 시 주의할 점은 경찰조사 변호인 접견 시에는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원활한 사건 대응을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우선 접견 시간과 장소는 사전에 정확히 확인하고 경찰서나 구치소 측과의 일정 조율을 철저히 해야 하며 변호인 접견은 비공개로 진행되므로 외부의 내용이 누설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접견 시에는 피의자의 심리 상태를 세심히 관찰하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접견 중 조사 내용, 절차 위반 여부, 증거 자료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피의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권리와 대응 방안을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변호인의 조력권과 비밀 유지 의무를 엄격히 지키면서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접견의 핵심이며 이를 통해 효과적인 법률 지원과 방어 전략 수립이 가능해집니다.